사랑의 노래 아가서 7장. 귀한 집안의 딸이여, 신발을 신은 그대의 발이 어쩌면 그처럼 아름다운가. 그대의 다리는 예술가의 작품처럼 우아하고 그대의 배꼽은 혼합 포도주를 가득 부은 둥근 술잔 같으며 그대의 허리는 백합화로 두른 밀집단 같구려. 그대의 젖가슴은 쌍태 노루새끼 같고 목은 상아탑 같으며 눈은 바드, 랍빔 성문 곁에 헤스본 연못 같고 코는 다마스커스를 굽어보는 레바논의 망대 같소이다. 그대의 머리는 갈멜산 같고 머리털은 비단처럼 고와 왕이 그 매력에 사로잡히고 말았소. 어쩌면 그대는 그처럼 예쁘고 아름다운가요? 내 사랑이여, 그대의 매력이 대단하구려. 그대는 종려나무처럼 키가 크고 늘씬하며 그대의 젖가슴은 그 열매 송이 같소이다. 내가 그 종려나무에 올라가서 열매를 잡아오리다. 그대의 유방은 포도송이 같고 그대의 숨에서는 사과 냄새가 나며 그대의 입술은 제일 좋은 포도주처럼 달콤하구려. 여자, 이 포도주가 내 사랑하는 님의 입술로 부드럽게 흘러 들어가기를 원하노라. 나는 내 사랑하는 님의 것이므로 그가 나를 사모하는구나. 내 사랑하는 님이시여, 우리 함께 시골로 가서 마을에서 밤을 보냅시다. 우리 일찍 일어나 포도원으로 가서 포도순이 돋았는지 꽃봉오리가 맺혔는지 석류꽃이 피었는지 알아봅시다. 내가 거기서 당신에게 내 사랑을 바치겠어요. 만다라아가 향기를 토하고 우리 문 앞에는 온갖 과일이 가득하니 내가 사랑하는 당신을 위해 쌓아둔 것이랍니다. 사랑의 노래 아가서 8장. 여자, 만일 당신이 우리 어머니의 젖을 먹고 자란 오빠라면 내가 길거리에서 당신을 만나 입을 맞추어도 나를 비웃는 자가 없을 것입니다. 내가 당신을 우리 집으로 데려와서 당신의 가르침을 받고 싶어요. 나는 당신에게 석류즙으로 만든 향기로운 술을 갖다 드리고 당신은 나를 왼팔에 눕혀 오른손으로 껴안아 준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예루살렘 여자들아, 내가 너희에게 부탁한다. 너희는 제발 우리의 사랑을 방해하지 말아다오. 여섯 번째 노래. 예루살렘의 여자들.
사랑하는 님의 팔을 끼고 사막에서 올라오는 여자가 누구인가? 남자, 그대의 어머니가 산통을 겪으며 그대를 해산한 그 사과나무의 아래서 내가 그대를 깨었노라. 여자, 당신은 나를 인장 반지처럼 당신의 마음에 간직하고 도장처럼 당신의 팔에 새기세요. 사랑은 죽음처럼 강하며 질투는 무덤처럼 잔인하여 맹렬한 불처럼 타오릅니다. 많은 물도 사랑의 불을 끌 수 없고 홍수라도 그것을 소멸할 수 없으니 사람이 자기 재산을 다 주고 사랑을 사려고 해도 오히려 비웃음만 살 것입니다. 여자의 오빠들. 우리 어린 누이 동생은 아직도 유방이 없구나. 동생이 청혼을 받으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 만일 동생이 성벽이라면 우리는 동생에게 은망대를 세워줄 것이며 만일 동생이 문이라면 우리가 백향목 판자를 둘러주리라. 여자, 나는 성벽이요 내 유방은 망대와 같으므로 내가 님의 보기에 평안을 얻은 사람처럼 되었구나. 바알 하몬이라는 곳에 포도원이 있어서 솔로몬이 그것을 소작인들에게 내어주고 한 사람 앞에 은화 1,000개씩 바치게 하였네. 그러나 내 포도원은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으니 솔로몬 당신은 은화 1,000개를 가질 것이며 포도원을 가꾸는 자들에게는 내가 은화 200개를 주리라. 남자, 동산에 앉아있는 사랑하는 님이여, 그대의 음성을 들려주시오. 내 친구들이 그대의 목소리를 듣고 싶어 기다리고 있다오. 여자, 나의 사랑하는 님이시여, 노루처럼 달려오세요. 향기로운 산의 어린 사슴처럼 속히 달려오세요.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